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의인과 악인이라는 시리즈의 최종 영상입니다. 예, 최종 영상의 마지막 영상이죠. 제목을 의인과 악인은 결국에 갈린다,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우선 말씀 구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같이 찾아보실 수 있는 분들께서는 찾아보시고요. 일단 제가 대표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는 11절의 이 부분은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그냥 그 길 가게 내비둬라, 이렇게도 들리죠. 그죠? 자, 11절을 읽고 생각해 보면은 어떤 면에서 망하는 자를 망하게끔 하도록 하는 게 맞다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뭐든지 어떤 그 관성의 법칙이라는 것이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보통 그냥 아주 쉽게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20년, 30년을 왼쪽으로 가던 사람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오른쪽으로 확 틀어가는 것은 어렵다 못해 불가능합니다. 예, 물론 하나님께서 전폭적인 은혜로 역사를 하셔서 설령 그런 일이 가능할 수도 있고 또 심심찮게 보고가 되기도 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오랜 동안의 마약 중독자가 하루아침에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한 방에 마약을 끊고 돌아서는 그런 일, 그런 간증도 있어요. 하지만 현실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은 하루하루 일상이 십수년에 걸쳐 쌓인 게 나타나고 쌓여있는 대로, 쌓인 대로 살아가죠. 그죠? 무릇 마음에 가득 쌓인 것이 입 밖으로 나오듯이 말이죠. 물론 하나님의 전폭적이고 강력한 은혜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만 어떤 면에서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면에서는 그런 영적인 로또를 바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요새 저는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많은 그 소식들을 접합니다. 네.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여간 여러 뉴스나 소식들을 접하게 돼요. 물론 제가 이제 운영을 하는 채널의 성격상 신앙과 믿음 관련한 이슈들을 많이 접하는데 사실 기쁘고 즐거운 소식들보다는 암울하다고나 할까요? 기운이 좀 빠진다고나 할까요? 아무튼 그러한 것들이 많은데 저는 그것을 보고 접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잘못 알고 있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특히 이제 그 대표적인 그런 게 일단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 사랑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사랑이 정말 많으신 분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에게도 구원을 베푸시고 변화시키시고 또 이렇게 채널도 운영하게 하시고 운영하게 하시죠. <laughs> 제가 원고를 읽다가 제가 가끔씩 원고에서 제 글씨를 제가 못 알아볼 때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방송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도 각자의 구원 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말 그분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부인하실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나님께서 사랑이 아무리 많으셔도 당신의 속성이신 이 거룩함, 이 거룩함을 포기하면서까지 사랑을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중요한 속성이신 이 거룩을 훼손하시면서까지 어떤 대상을 사랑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거룩이라는 속성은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닌 말로 우리에게서 거룩함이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의 구원 계획이 작동이 되었고 인류 역사가 지금까지 진행되었습니다. 그죠? 이 거룩이라는 요소를 포기하시면서까지, 거룩함을 훼손하면서까지 사랑을 베푸시고 언제나 참고 관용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분은 이 거룩함이 훼손되는 지점으로 가려 하면 어느 시점에 가서는 이 사랑의 모드에서 공의의 모드로 바꾸신다라는 겁니다. 오래 참으시지만 절대로 끝까지 참지는 않으십니다. 사랑이 많으셔도 거룩함을 훼손하시면서까지 사랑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요새 하나님보다 사랑이 더 많으려는 것인지 아니면 사랑이 더 많아 보이는 것인지 잘 모르겠는 사람들을 간접적으로 접합니다. 그들은 희한하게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옹호하고 받아들입니다. 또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옹호하고 받아들이죠. 어떤 면에서 하나님보다 사랑이 더 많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회개할 마음과 결단과 의지조차 없는 죄인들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제 입장에서 볼 땐 좀 굉장히 정신 나간 소리를 합니다.
이들의 최후는 악인이 망할 때 같이 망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분명히 이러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쭉 어떤 진행 상황이에요. 진행 상황인데 악인이 계속 악을 향해서 계속 쭉 갈 때 요 지점까지는 돌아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권면을 해주고 중보를 하죠. 그러나 어느 시점이 딱 됐을 때는 이쪽 시점에서는 악인이 그냥 가던 길을 가게 하고 적어도 나는 나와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느 시점 전까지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빛의 자녀들은 바른 말을 계속하고 권면하고 중보해야 하지만 어느 지점을 넘어서면 악인이 계속 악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어느 시점이 지나면 사랑에서 공의의 모드로 바꾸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는 참 무서운 거죠. 참 무섭습니다. 자, 이사야서 6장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라고 나옵니다. 이 부분은 곱씹어 볼수록 참 무서운 부분이죠. 그죠? 혹시라도 회개해서 돌이킬까봐 예정했던 심판이 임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랄까요? 왜 진짜 하나님의 종일수록 차림새도 허름하고 모양새도 볼품없을까? 어쩌면 끝까지 눈과 귀를 가리고 안 보이고 안 들리게 만들어서 심판받게 하려는 어떤 하나님의 마음이랄까요? 뭐 이런 것이 좀 엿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서 14절을 보면은요. 아니, 잠깐만 있어봐. 이거를 제가 그냥 아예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죠?
이 베드로후서 2장에서 12절에서 14절까지를 제가 지금 읽어드렸는데, 이 제가 읽어드린 대목에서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게 12절 부분이거든요. 12절 부분인데 이게 영어 표현에, 영어 버전으로 볼 때는 어떤 표현 나오냐면은 born to be destroyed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진짜 실제로 이렇게 표현 나와요. 해석을 해보자면 그거죠. 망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예, 멸망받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이 방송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저도 마찬가지죠. 누구든지 그렇잖아요. 출생은 우리가 죄인으로 출생을 하죠. 그죠? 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인생의 어느 시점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서 의롭다 하심을 입고, 예, 죄와 싸워나가는 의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데 아까 지금 읽어드린 이 구절에 의하면, 예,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죄인으로 죽어서 죄인의 아비가 거하는 마귀와 같이 아비가 거하는 그 마귀와 같이 살 사람들도 있다고 해석이 가능하죠. 그렇죠. 문제는 이러한 부류를 하나님의 사랑 운운하면서 옹호하고 옆에서 얼쩡거리는 사람들이 있고, 또 요새 보면은 숫자가 꽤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다가 같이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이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죠. 그잖아요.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이슈예요. 솔직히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게 전부 아니겠어요. <laughs> 예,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거. 천국의 자녀, 합당한 사람이 돼서 살아있을 때도 부분적으로 천국을 누리다가 죽어서 진짜 천국을 가는 거. 그렇잖아요. 우리 크리스찬에겐 이게 가장, 가장 중요한 목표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천국을 가는 게 아닙니다. 예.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영혼들을 살려서 천국을 확장시키고 같이 입성을 해야 하겠지만 모든 사람이 다 천국을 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을 너무 낭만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죄를 끊을 생각도 결단도 의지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사랑으로만 대하지 말아야 하는 시대라고 봅니다. 최근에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제가 볼 때 이 어린 친구는 회개할 가능성이 없고 멸망받기 위해 태어난 것만 같은 인상을 받는데 김정은을 위해 기도하자고 옹호하는 분을 봤습니다.
그러다가는 진짜 정말 같이 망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큰 시각에서 보는 이슈이지만 개인의 삶에서도 죄에서 돌이킬 마음과 생각이 없는 사람과 어울린다는 것은 같이 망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내 안에도 동일한 요소가 아직 제거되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같은 게 있으니까는 끌어들인다라는 겁니다. 같은 게 있으니까 불러들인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저도 예전에는 교회 이슈나 단체 관련해서 문의 메일을 받았을 때 그래도 목회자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혹시 어떠한 경우에 당신이 연약한 영혼들을 담당해야 할지도 모르니 기도하면서 버텨보는 것은 어떻겠느냐라는 권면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몇 년 전 이야기예요. 하지만 요새는 이미 당신도 뻔히 알고 있고 어떤 그런 배도의 물결 속에 들어간 것이 분명함에도 거기에 그러고 있으면은 당신도 죽게 되지 않겠는가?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시대로 점점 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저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더 세게 흔드셔서 배도의 물결에 합류한 교회들에서 사람들을 나오게 하실 것이라 봅니다. 그것이 어떤 교회가 됐든 단체가 됐든 앞으로 점점 더 흔드시는 거는 강도가 세지겠죠. 그잖아요. 시대가 점점 갈수록 더 좋아지고 더 밝아지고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영적으로 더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시대로 가겠죠. 근데 그렇게 돼서 어둠이 더 심해질 때 빛은 더 밝아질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리고자 하시는, 구원코자 하시는 자녀들은 어떤 식으로든 나오게 하실 거라는 것이죠. 헌데 이게 너무 타이밍이 늦어지게 되면은요, 빠져나오긴 했어도 어떤 영글 시간이 부족해서 뒤를 돌아보는 바람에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린 롯의 아내처럼 될까 두렵다라는 것입니다. 부디 끝까지 망하는 길로, 악인의 길로 가는 일을 옹호하지 마시고 가까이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만약에 회개를 향한 일말의 의지도 결단도 믿음도 보이지 않는 악인을 옹호한다면 같이 망하는 것도 망하는 것이지만 그 악인과 동일한 요소나 성분이 그에게도 있는 것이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부디 끝까지 망하는 길로 가겠다는 어떤 단체라든지 혹은 교회라든지 해서 같이 한 배를 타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끝까지 한 배를 탄다면 같이 망하는 것도 망하는 것이겠지만 그 교회나 단체가 추구하는 것을 동일하게 추구하는 것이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심은 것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바르게 이해하시고 부디 어설픈 사랑을 운운하면서 빛의 자녀로서 거룩함을 상실하지 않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라봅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계시록 22장 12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무엇을 심든지 심은 것을 거두게 하시죠. 그죠? 심은 것을 거두는 것은요, 일종의 큰 원칙입니다. 그죠? 좋은 것을 심고 바른 것을 심을 수 있는 한 분 한 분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하는 말, 그리고 손으로 하는 행동, 그리고 발로 가는 장소, 이런 것들이 다 씨앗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좋은 것들을 심으셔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빛 가운데로 가는 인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영적인 시각에서 유리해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럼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께서 일단 하나님의 성품을 제대로 아는 분들이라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그 거룩함을 버리면서까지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참으시고 기회를 주시지만 끝까지 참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잘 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주님, 망하는 자들과 같이 길을 가지 않게 하시고 어느 시점까지는 그런 자를 위해서 진리를 이야기하고 돌이키라고 이야기를 하고 회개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권면하고 중보해주고 기도해줘야 하겠지만 그것이 어느 시점을 넘어서게 되면은 그들을 같이 따라가다가 같이 죽고 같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이 담대함과 단호함으로 결정을 하게 하시고 망하는 그런 길에 같이 서서 죽는 일이 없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빛 가운데로 더욱더 갈 수 있도록 하게 하시옵소서. 빛과 어둠을 나누는 현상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나뉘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 시대가 가면 갈수록 더 극렬하게 확실하게 나뉘어질 것입니다. 주님, 이러한 때에 우리가 잘 분별하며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악인들과 함께하지 아니하며 주님 정말 제대로 잘 서나갈 수 있도록 지혜로운 빛의 자녀로 더욱더 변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일들을 이루시며 당신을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더욱더 여기저기서 불러 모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강한 빛을 가진, 더 밝은 빛을 가진 그러한 자들이 많아지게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에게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주님 안에서 더욱더 굳건하고 강건한 빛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